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머니랑 재밌게 한번 놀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머니야, 인사해. 여러분들한테. 안녕하세요 해봐. 그래. 자, 머니는 지금 저희 집 현관 앞에 그냥 혼자 숨어 있고요. 자, 오늘 머니랑 장난감을 가지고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니 이리와. 자, 머니야, 형이랑 놀자. 응? <laughs> 야, 머니야, 형이랑 놀자. 가자, 놀러 가자. 어? 뭐해 거기서? 너 맨날 거기 숨어서 뭐하냐 맨날. <laughs> 어. 너 숨어봤자 형이 너 어딘지 다 알아. 알았지? 자, 오늘은 머니와 이 장난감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한번 재밌게 머니야, 머니 오뎅꼬치를 골랐네요. 자, 머니 일로와. 형이랑 같이 놀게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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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머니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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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뭐. 머니 선수, 와, 격렬합니다. <laughs> 야, 머니, 이거 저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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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리 와봐, 머니야, 이리 와봐, 머니야, 이리 와봐. 같이 놀아봐, 형이랑. 놀아봐, 놀아봐. <laughs> 오, 자, 이거 잡아봐. 머니야, 이거 잡아봐. 머니야, 이거 잡아봐. 이거 잡아봐. 아이고, 저런다. 이거 잡아봐, 이거 잡아봐. 머니야, 이거 잡아봐. 머니야. 머니야, 이거 잡아봐. 오뎅꼬치가 좋아요. 공격, 오뎅꼬치 공격. 오뎅꼬치. <laughs> 야, 가만히 있는 오뎅꼬치가 먼저냐. 자, 공도 만져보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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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야, 너 만만한 게 오뎅꼬치구나. 여기는 장난감들은 쥐가 있어가지고 무섭고 오뎅꼬치가 만만하구나. 그래, 그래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<laughs> 야, 오뎅꼬치 뭐 잘못했어? 오뎅꼬치가 뭐 잘못했구나. 실수했구나. 머니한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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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. <laughs> 오, 잘 놀아요. 오뎅꼬치랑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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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어디가 또 너? 야, 뭐냐? 너 오뎅꼬치한테 겁먹었어? 뭐해 거기 숨어서? 어? 거기 숨어서 뭐 할까? 머니가 오뎅꼬치한테 겁먹. 오, 아니야, 아니야. 어, 알았어. 야, 너 방금 형 때리려고 그랬지? 형 때리려고 그랬지 너? 어? 이게 형 겁주네. 어? 야, 그래? 너 오뎅꼬치 무서워서 숨어있구나? 어? 아니야? 아니라고? 그래, 한번 공격해봐. 그래. 그래. 그래, 오뎅꼬치 한번 공격해봐. 어? 해봐, 해봐. 그렇지, 그렇지. 자존심 있지? 그래, 그렇지. 공격. 오뎅꼬치 공격! <laughs> 야, 야, 적당히 해. 오뎅꼬치 아프겠다. 어? 어, 어, 어. 알았어, 알았어. 이제부터 너 자존심 안 건드릴게. 뭐냐, 어디가? 아, 뭐니 또 현관 가는 거야? 또, 아, 거기 가지마, 거기. 뭐니? 아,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너 거기서 뭐해 또? 너 거기서 뭐해? 거기 있으면 안 보일 줄 알아? 다 보이거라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오뎅꼬치 무서워요. 오뎅꼬치 무서워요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오. 뭐냐, 또 가서 놀아볼까? 뭐냐, 또 가서 놀아볼까? 불 꺼졌어. 불 켜졌어. 불 켜졌어. 오.